네, 안녕하세요. 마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이랑 데릴로 바위장벽 전투에서 듀오 쇼다운 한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. 일단 이 조합 소개하기에 앞서서 이 바위장벽 전투 맵은 박스가 나오는 곳이 대각선 부분은 나오지 않고 12시, 3시, 6시, 9시 이렇게 동서남북에만 나와요. 그래서 대각선에 만약에 리스폰이 되면 지금 저희가 한 것처럼 그 동서남북 중 하나를 고른 다음에 거기에 이 부시, 사이드에 있는 부시를 통해서 암살하듯이 살금살금 다가가서 박스를 무방비 상태로 먹는 아이를 습격하고 박스를 가로채는 이 플레이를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은 진 샷건 조합으로 이 맵에서 어떻게 플레이하냐인데, 벽이 많다 보니까 발리 다이너가 많은데 이 근접에 약한 친구들을 초반에 빨리 모은 궁극기로 끈 다음에 걔가 갖고 있는 파워큐브를 하나하나씩 모으면서 점점 강해지는, 해서 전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같은 경우도 이 파워큐브를 먹는 볼을 원래 이렇게 끌어서 10개나 되죠? 어차피 끌면은 한 방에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맵이 좁아지기 전에 아무나 끌어서 파워큐브를 계속 강탈하는 걸 해주셔야 돼요. 자, 한 명 마무리하고 다시 궁극기가 이렇게 채워졌으니까 발리를 한 번 더 끌어서 이 친구 파워큐브 하나를 또 가져갑니다. 벌써 파워큐브가 8개죠. 사실 이 정도 파워큐브가 되면 이제 그냥 다가가서 쏘기만 해도 이길 수 있는 상태인데, 저희 조합이 사실 안 좋은 점이 데릴이기 때문에 근접전이 엄청 세진 않아요. 로사나 뭐 셸리 같은 애들 상대로 데릴이 이기진 못하잖아요. 그래서 근접전이 필요한 나중 후반이 가기 전까지 엄청나게 격차를 빨리 벌려놓는 게 중요합니다. 일단 여기 있는 친구들은 저희가 뭐 궁극기 안 써도 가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고, 콜트는 자살하는 것 같죠? 그러면 이제 세 팀인데, 지금 일단 가까이에 있는 팀이 위에 리코 보니까 제가 리코를 다시 끌어서 얘 파워큐브를 먹을게요. 얘도 파워큐브가 상당하죠? 5개를 먹나? 5개까지는 안 나오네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, 사실상 보는 죽었다고 보면 되고, 로사가 이 마지막 근접전에서 진짜 세요. 그래서 얘를 마무리하는 게 중요한데 저희 데릴이 13개나 되는데도 파워큐브가 잘렸고, 제가 이렇게 로사를 어떻게 처리했는데 발리가 궁극기를 쓰면서 아쉽게 졌습니다. 자, 다음 판은 그 동서남북에 박스가 나온다고 했는데 저희가 서쪽에 걸리면서 순조롭게 박스 3개를 챙깁니다. 이 박스를 빨리 챙기게 되면은 가운데에 있는 박스를 챙기는 것도 좋은데, 지금은 위쪽에 있는 제시 다이너 팀이 더 먼저 왔네요. 이럴 때는 굳이 무리해서 앞으로 가지 않고 제 궁극기 채우는데 집중합니다. 그리고 사이드에도 저렇게 한 박스씩 나올 수 있으니까 저기도 한번 체크해주고, 여기 있던 다이너, 오, 제시만 두고 다이너가 오른쪽으로 더 갔네요. 제시를 좀 패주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각이 좀 안 나와도 진의 이 일반 공격은 프랭크 일반 공격처럼 끝부분은 갈라지니까 이걸 이용해서 쏘면은 궁극기를 채울 수 있어요. 많이는 아니어도. 벌써 4분의 3 정도 찼죠? 이제 한 반 정도만 맞춰도 끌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맞추면 궁극기 찼어요. 근데 얘는 뭐 죽었으니까 파워큐브 먹고, 지금 나온 애들이 다 근접전에서 약한 애들 뿐이어서 아무나 끌면은 뭐 저희 파워큐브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조합을 상대할 때가 제일 좋아요. 타라 같은 경우에는 포코처럼 이 공격이 관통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돼요. 게다가 포코보다 데미지는 훨씬 세고. 저 제시를 그래서 끌어볼 건데, 이 끌 때 팁이 견제를 하고 저렇게 들어갈 때는 사람이 생각을 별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저 때는 거의 내가 생각한 방향으로 상대가 무빙하기 때문에 상대가 견제하고 총을 딱 쏘고 들어오는 바로 그 타이밍, 그때는 사람들이 잘 안 꺾어요. 웬만하면 그때 끄는 게 되게 좋습니다. 아까 전판처럼 격차 많이 벌려서 파워큐브가 7개인데 아직 그래도 방심할 수 없어요. 더 많은 팀을 죽였어야 됐는데 지금 한 팀도 안 죽였기 때문에 저희한테 그렇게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. 아이고야, 우리 팀 죽으셨네. 근데 여기 다이너가 무빙 잘못하면서 제가 자르고 크로우가 이걸 먹을 텐데 뭐 상관없습니다. 얘는 5초 뒤에 우리 대릴분 나오시면은 끌어서 바로 죽일 수 있어요. 오케이, 나왔고, 나와서 센스있게 무적인 상태를 이용해가지고 큐브를 다 수집하는 모습. 제가 파워큐브 14개가 됐죠. 한 방에 엘프리모 처리하고 타라궁을 맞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무시하고 타라 삭제. 크로우가 들어오는데 저는 결국 죽고 데릴이 마무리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진으로 듀오 쇼다운 하는 팁을 알려드렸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건 궁극기를 빨리 채우고 최대한 많은 적을 끌어서 파워큐브를 많이 많이 얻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맵이 아무리 불리해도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많이 올라갑니다. 그럼 저는 다른 공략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